안녕하세요 여러분, 물댄동산TV 에스테리입니다. 오늘은 거듭남을 진단하는 하나의 시금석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도 요한이 기록한 요한일서는 모두 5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 메시지의 중심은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리스도 안에 있는 형제 간의 사랑을 매우 강조합니다. 그래서 요한을 일컬어 사랑의 사도라고 하죠. 마가복음은 요한과 그의 형 야고보의 별명이 보아너게, 우레의 아들이라고 기록합니다. 주님께서 야고보와 요한에게 우레의 아들이란 별명을 붙이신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겠죠. 우레는 비 올 때 보통 번개를 동반해 나타나는 천둥 소리를 말합니다. 갑자기 우르릉 쾅쾅 하는 소리에 많이 놀라기도 하죠. 우리나라는 좀 가벼운 편입니다만 저희가 니카라과에 갔던 첫 해, 그해 9월 우기 때 천둥 소리가 얼마나 컸는지 또 얼마나 자주 있었는지 딸아이가 밤에 자다가 무서워서 저희 방으로 달려오곤 했던 기억이 납니다. 거기는 적도 부근이라서 그런지 천둥 소리가 클 뿐 아니라 엄청 가깝게 들리고 또 비도 보통은 30분에서 1시간 정도 장대비가 폭우로 내립니다. 주님께서 요한과 야고보에게 우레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지어준 것은 아마도 그들의 성격이 천둥소리처럼 매우 급하고 직설적이었기 때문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누구와도 정면으로 맞서기를 주저하지 않았을 것이고 불의를 보면 앞뒤 계산하지 않고 바로 치고 들어가는 공격적인 성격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어느 날 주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던 중에 사마리아의 한 마을에 머무르고자 하셨습니다. 그 마을 사람들은 수가성 마을 사람들과는 다르게 예수님이 자기 동네에 들어오지 못하게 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들을 이방인으로 취급하며 멸시했기 때문에 아마도 사마리아인들도 자존심 때문에 유대인들과 상종하기를 꺼렸던 것이죠. 그러자 요한과 야고보가 얼른 나서서 하늘에서 불을 내려 이 마을을 다 태워버리자고 주님께 제안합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그 자리에서 주님께 책망을 받았죠. 또 예수님께서 곧 다가올 비참한 죽음에 대해 말씀하셨을 때 야고보와 요한은 주님께 이런 요구를 합니다. 주여, 주께서 영광을 받으실 때 저희 둘을 하나는 주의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앉게 하여 주십시오. 이 말은 이런 뜻이죠. 주님, 주께서 왕으로 오실 때 저는 우의정의 자리를 주시고 제 동생은 좌의정 자리를 주십시오. 이런 뜻이죠. 사실 다른 제자들도 같은 생각을 갖고 있었지만 말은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요한과 야고보는 이처럼 자신의 속내를 바로 드러내는 성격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이 후에는 얼마나 사랑이 많고 자유로운 사람으로 변화되었는지.
저와 여러분에게도 소망이 있습니다. 제 투박하고 급한 성격도 언젠가는 온전히 변화될 수 있겠죠. 에휴, 아직도 갈 길은 먼 것 같습니다. 서론이 좀 길었는데요. 오늘은 사도 요한이 그의 서신서를 통해 결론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한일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거듭난 형제 자매들에게 쓴 것입니다. 요한은 서신서 전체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에게서 난 자들은 서로를 사랑한다. 만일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거듭난 것이 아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5장 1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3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아멘. 위 구절에서 요한은 형제 사랑의 당위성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일반적으로 아버지는 당연히 아들을 사랑한다. 아들이 남보다 잘났거나 무엇을 잘해서가 아니라 아들이기에 사랑하는 것이다. 또한 아들도 자기를 낳아주신 아버지를 잘났든 못났든 사랑한다. 각각의 형제들도 한 아버지에게서 태어났기에 서로를 사랑한다. 이 사랑은 매우 자연스럽고 당연하고 또 본성적인 사랑이다. 본성적이기 때문에 자기 형제를 사랑하는 것은 무겁거나 어려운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 슬프게도 요즘은 이런 본성조차 거스르는 악한 세대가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입니다. 우리가 진실로 사랑의 하나님에게서 나왔다면, 정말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났다면 주 안에서 형제 자매된 자들을 사랑하는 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도 요한은 3절에서 말하기를 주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은 무거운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주의 계명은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라는 이 말에 모든 계명들이 사실 다 들어있는 것이죠. 우리 육신의 부모도 형제들이 서로 반목하고 시기하며 멀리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거든. 하물며 그 본성이 사랑이신 하늘 아버지는 어떻겠습니까? 만일 형제를 사랑하는 일이 어렵고 그것이 잘 안 된다면 진정으로 자신이 거듭났는지, 정말 자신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지 스스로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실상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이렇게 서로 싫어하고 미워하는 일이 많이 발생을 하지요.
육신과 영은 서로 원수입니다. 그러므로 거듭나지 않으면 진실로 형제를 사랑할 수 없습니다. 망고나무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니카라과에는 애플망고, 망고 치노, 망고 인디헤나, 망고 로사 등이 있습니다. 저희가 살던 곳에 많은 애플망고, 망고 만사노라고 하는데요. 애플망고처럼 새콤달콤하지만 씨가 크고 열매는 작은 재래종인 망고 로사, 로사라는 장미라는 뜻입니다. 망고 로사 나무가 있었는데 저희는 열매가 크고 살이 많은 애플망고를 먹고 싶어서 망고 로사를 베어버리고 그 밑둥에 애플망고를 접붙여 보았습니다. 그런데 3년쯤 지나서 망고가 열렸는데 한 나무에 한쪽은 옛 것인 망고 로사가 또 다른 한쪽은 애플망고가 열렸습니다. 그 모양이 참 신기했는데요. 아마도 애플망고의 본성이 장미, 로사 망고의 본성을 완전히 장악하지 못했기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의 거듭남도 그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 영적 현주소를 항상 분명히 하고 있지 않으면 육적인 본성이 언제든 다시 살아나 육적인 열매를 맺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어쩌면 우리의 영적 상태를 진단하는 시금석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사랑으로 우리의 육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영화로운 천국 백성 삼으시려고 독생자 아들을 아낌없이 보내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과 고귀한 희생을 항상 기억하기 원합니다. 제 안에 사랑이 부족함을 고백합니다. 저희 마음의 완악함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여, 저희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늘 아버지의 마음을 저에게 넘치도록 부어 주옵소서. 철저히 육을 부인하고 형제자매들을 풍성하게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매일 주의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저희의 삶을 통하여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